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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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이제 어.
못 움직이겠어.
어?
아까보다 나아요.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네, 훨씬 나아요. 아까 이렇게도 이렇게 이렇게 엄청 아파하는데 지금 조금 복부 운동을 좀 많이 하긴 했거든요.
몇 분이요?
딴 때보다.
얇아졌어?
얇아졌어. 근데 얘는 왜 안 얇아져?
얘는 운동 안 하면 얇아지는데 얘는 운동 안 해도 안 얇아지더라고.
아, 아까 재석이 종아리 같은 거야?
왔어요? 그래서 나 중학교 때 그 슛 하는 거 찍은 거 있거든, 단체로. 근데 거기 허벅지 갈라져 있어.
타고난 거야 이거. 아, 현욱이가 어제 얘기해줬어. 들깨 사건. 들깨 만난 거. 자전거 타고 가다가.
내린 다음에 멀었어요. 뭐 이렇게 진짜. 저기 보니까 창리 형. 창리 형까지 얘기해줬어요.
재밌었죠 지금?
네. 힘들었어요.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판 깔아주면 잘하네.
판 깔아주면 잘해.
자주는 안 해 어차피. 너무 자주 하면 재미없어. 괜찮으세요?
아이 뭐야 빨리 이게.
괜히 들고 있어. 맞지?
Close? Close.
아, 프로티 안 챙겼어.
그 애들 뭐 챙겨래. 응? 챙겨라면 애들.
아, 뒤에 오는 애들?
어.
어, 좋은 생각인데. 생각보다 머리가 괜찮아.
카메라.
생각보다 머리가 괜찮아.
저 칭찬해주기야? 칭찬 받는 거야.
생각보다 머리.
아, 어제 내가 머리 잘라줬는데 맞지? 그거 할걸.
아, 자를 때?
어.
다 벗고 했잖아.
아, 그러네.
다 벗고 잘랐어?
네.
어디까지 벗었어?
다 벗었어, 밑에까지.
벗으라네.
아니, 머리 자르는데 밑에 왜 벗어?
이거 왜 벗는데? 나 벗으라 소리도 안 했는데. 아니, 자기 혼자 벗어놓고 뭘 벗어. 근데 봐, 머리 보고 제일 잘했죠.
자른 거야, 내 이게?
내가 다 한 거야.
진짜?
뒤에.
어.
라인까지 다 땄잖아.
잘라봤어?
바, 바리깡으로.
잘라봤어?
아니, 안 잘라봤는데 그냥.
감으로?
예.
창현이도 잘라줘야지.
아, 나는 이제 머리 길러야 돼가지고.
머리 기른다고?
응. 장발, 장발.
아, 혹시 진짜?
네.
아, 동준이처럼?
아, 걔, 걔는 너무 길어.
맞아. 젊었을 때 기르는 게 나아.
네, 안 되면 그냥 바로 그냥 다 잘라.
나이 들면 못 길러.
다 잘라야지.
거의 마지막 기회야.
나 마지막이라 생각해.
뭐야 그거?
Where is where is Jean?
Hi.
Have you played against them before?
No, not yet.
매번 하는 얘기면 골킥하고 상대 골킥하고 middle block에서 압박하는 거는 그 훈련한 거니까 신경 쓰고 그다음에 전방 압박 신경 쓰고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만약에 압박이 풀리거나 볼 중심으로 어떻게 수비할 건지 그거 조금 기억하자고. 공격 지역 들어가면 하프랑 half space나 blind side 매번 하는 얘기 조금 더 어, 신경 써서 하자. 그리고 적극적으로 피니시 해야 돼.
E finaliza, né? Finaliza.
해야 된다고. 중거리도 걸리면 다 마무리해야 된다.
만약 빌드업이 되면 너네가 메이크업.
예. 주장님 말 잘 들어야지.
허리 아파가지고.
네.
진짜 그거 나오는 그런 스탠스는 하지 마라.
이십 분 뛰고 나와야지.
그러니까 이십 분 다 소화하라고.
엑스트라 없이 나와야지.
아, 뭐, 그치. 어, 오케이. 그거까지 오케이.
장난이고 해야 돼.
그거 알아요? 문환이가 네이마르 알매기는 영상?
아.
갑자기 어제 저녁에 아. 그거 보내면서
오랜만에 또 보니까 내가 이런 선수와 함께 선수하고 네이마르 알먹인 선수와 함께.
전 세계 몇 명 없을 것 같긴 해 근데.
전 세계 몇 명 없어 진짜. 한 열 명 될라나?
갑자기 왜 그거 왜 보냈어?
갑자기 떴어 그냥.
알고리즘에 떴어?
어, 인스타그램.
그럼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하세요. 그러니까 안 일어나. 어, 참내야. 여기서 하세요. 그러니까 안 일어나면서 여기서 하래요. 어?
존경하는 선배가 있고 안 무서워도 존경 안 하는 선배가 있는데 문환이 창래.
존경하죠 진짜. Respect.
존경한다고?
존경하죠. 너 무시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 한 시간 남았지.
한 시간 남았어?
네, 한 시간 남았어. 네, 한 시간 남았어.
십 분 뒤에 prep 시작한다니까.
열 시, 열 시 십 분?
좀 정신 좀 차려.
뭐, 몇 시에 하는 거지?
십오 분 prep 시작입니다.
십오 분이라는데?
아니 자꾸 열한 시 게임인데 왜 이렇게 빨리 하냐.
스케줄표대로 하는 거잖아.
계속 찡 옆에서 계속 찡찡대길래.
스케줄표대로 하는데 왜 자꾸.
뭘 할 게 없어.
찬이 좀 줄여서 찬. 찬이 부주장 되고 살짝 좀 그게 없어졌어. 장난기가 없어졌어.
자자고 있는 것 같아.
목에 살짝 잡는 것 같아.
근데 숨길 수 없어.
네?
금방 오래 안 사.
좀 숨, 좀 참고 있는 것 같아.
음.
무게 좀 잡는 것 같아.
몸이 이 사람 때문에 힘들어요.
도망가시네.
유로파 나간 팀이야. 우린 아침 나가는 팀이라고 얘기해.
김문환이랑 누구야? 한 명.
김봉수.
아 진짜.
벌금 내면 되지.
봉수 벌금! 이 분 늦었어.
예. 예, 커피.
삼십일만 원.
삼십일만 원. 그럴 줄 알았어 너.
제일 나쁜 놈이다.
진짜 나쁜 놈이다.
바로 뒤에한테 넘기고.
문환 벌금.
네, 삼십이만 원.
뭐, 뭐, 바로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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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 뭐, 여기 돼, 여기
들어갈 때 합시다.
템포 조금씩 조금씩 템포. 오케이. 터치. 오케이. 터치하고 다음 거 실수 없이. Good, good, 오케이. Nice, nice. 템포, 템포.
원, 오케이,
아이, 뭐야. 아이, 그냥.
여기 찍고, 헤이, 찍고, 헤이, go! 쭉 길게, 헤이, 쭉, 헤이, 다음 거, 헤이, go, 헤이, 찍고 길게 마지막, 맥, 헤이, go, 찍고, 헤이, go, 헤이, 헤이, go, 헤이, 헤이, go, 헤이, 터치, 헤이, go, 막, 막.
강하게 해준다고 생각해. 축구는 그런 거니까. 대신에 강하게 하고 상대 넘어지면 이렇게 세워줘. 그리고 다음 상황에 또 그 상황이 생기면 또 강하게 해야 돼. 그게 강한 거지. 그거 화난다고 뭐 어, 가서 싸우고 이거는 절대 강한 게 아니야. 그거는 어, 우리가 스스로가 우리 팀 퀄리티를 높이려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훈련하러 온 거니까 훈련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어, 컨트롤해서 경기. 그 얘네가 지금 홀딩 쓸 수도 있거든. 그거 마사 포지션은 홀딩 쓰면 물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조절해 줄 테니까.
네. 큰 거랑 같이 병행해서 해야지 짧은 것만 가지고 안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좀 더 좀 더 거칠게 하게 거칠게 같이 해. 안 다치게 해.
툭 쳤는데 카프랑이 그냥 넣거든요.
아 그러면 앞으로 공간을 다이렉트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너 타이밍에 맞추면 돼. 그건 우리가 맞춰서 하면 되니까 너 흐름대로.
따모? 아 뭐야 얘네 벌써? 바로?
네. Good luck. Bueno, entonces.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형 왜 볼, 볼,
볼 아니야? 나는 처음이잖아.
Why 볼?
아니래. 쟤네가 우리 볼이라는데?
근데 원래 이긴, 이긴 애가 무조건 볼.
아유 진영한다 해요 그냥.
이겼어 우리가.
그러니까 진영한다 하라고.
다 우겨? 커뮤니케이션 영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우겨?
우리 저기 우리 저기.
아끼 아끼. 야 우리 좀 맞춰보자.
네.
이제 어, 이게 좀 압박 타이밍 되면은 우리도 어찌 됐건 간에 전북이랑 경기를 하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잖아.
말 많이 하고 말 많이 하고.
이제 미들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게. 알겠지?
수비할 땐 강하게 합시다 다 같이.
강하게 하자 강하게. 아이.
먹고 쓰는 거지?
네. 한국에서 갖고 왔어요. 멀리서 한번 전지훈련 하는 거 보고 싶어갖고 유럽 여행 왔다가 들렸습니다.
얼마 썼어요?
비공개입니다. <laughs> 올 시즌 재밌게 축구해가지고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선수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다들 팬들도 재밌는 축구 볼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그런 생각.
진짜 올해 너무 응원하고 선수들 진짜 너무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항상 어디서나 대전 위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화이팅!
어, 대전 좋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대전 선수들 여기서 훈련 원하는 대로 잘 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시즌 꼭 원하시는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전 화이팅!
자, 오늘도 상근이 덕에 상근이 덕에 이기네.
동훈이 형, 동훈이 압박 많이 심해. 뭐라고? 압박이 많이 심해. 그리고 얘네 뒷공간 많이 뛰니까 계속 커버 가야 돼.
아까 얘기했지만 압박 엄청 강해. 이쁜 것만 뒤에서 이쁘게 패스로만 풀어 나오려면 쉽지 않아. 그러니까 정식경기 같이 접근 방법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해야 돼. 어. 뒷볼 쓸 땐 써야 된다고. 짧게만 가서는 안 된다고. 타이밍 되면 적극적으로
왜 구 번이에요?
공격형 수비형 미드필더.
반대는 없잖아. 왼발잡이 없잖아. 반대는.
우리 예수 안 돼요, 형님?
오케이. Vamos, vamos. Vamos, vamos.
몸에 대해
같이 어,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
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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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면서 하자. 알았어, 서로 도와줘야 돼.
네. 오늘 몸에 대해 좀 나누겠습니다, 형님.
가자, 가자. 야, 진짜 가자.
대전!
대화가 된다.
우크라이나 애들 잘한다. 진짜. 오늘이 오늘 한 팀이 저번에 한 팀보다 좀 순위 높은 팀이라면서 창근이 형이랑 둘이 보면서 진짜 슈팅 저렇게 때리라고 이러면서. 저는 항상 가운데를 보고 싶어 했어요. 언제든.
아, 더 잘 어울리긴 하더라, 근데 가운데가 약간.
근데 이제 뭐 전 팀에서도 그렇고 항상 이, 이 상황이 계속 사이드를 봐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뭐 지금 그래도 계속 시켜주니까 열심히 해봐야지.
그치, 그치.
마사 형 뭐 많이 배우면 되지. 마사 형도 돌아서는 거 기가 막히잖아.
그치.
나 돌아서는 거 잘하는데. 저는 연습이 너무 빡세요.
우리?
네.
네.
우리는 만약에 우리끼리 십일 대 십이라면 다 너무 잘하니까 서로 잘 알고 있고.
오히려 이 연습 게임 뛰면 좀 더 막 여유 많지.
템포 더 빨라. 오케이. 육, 칠, 팔, 구, 십, 일곱. 야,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일곱. 자, 세 개. 밖에 화이팅 좀 해줘. 화이팅 좀 하게. 선수들하게. 둘, 셋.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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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
좋아, 좋아, 주범 좋아.
하나, 둘, 셋.
아, 좋다. 질러, 질러. 그래서. 야, 나이스.
와, 씨.
걸어, 걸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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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걸어, 걸어, 걸어.
안 돼요. 못 걸어.
걷자, 걷자, 걷자.
호흡해, 호흡.
저건 리커버리 같은데? 삼십 초. 리커버리 같은데?
네? 갑자기 늙었는데.
아, 쉽지 않아요. 육상부가 돼가는 느낌.
오케이, 자, 물 마시고.
네, 이제 좀 속도, 속션 나오는 것 같아요.
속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 힘들다.
경기보다 이게 끝날 때 힘들지.
차라리 경기 한 구십 분 뛰는 게 나아요. 이게 더 힘들어, 이게 진짜.
あでもチームのとにかく力になりたいですね。あのー、ファンさんが求めてるものに応えられるように、あのー、チームの勝利の力にとにかくなりたいですね。具体的には、うん、まあ、攻撃のその戦術的なところを任せてもらってるので、あのー、すごくやりがいはありますし、うんまあ、そういった部分で攻撃で、まあ、いろんなバリエーション、あのいろんなバリエーションを増やして点を取れるあのバランスのいいあのチームになれればと思ってます。やっぱりみんな本当にいい人たちで、本当にただ本当それだけに韓国語がわからないのが本当に辛いです。うん、やっぱもっとみんなとコミュニケーション取りたいけどってそのなかなか言葉が出てこないのがあの今はね少し残念なんで、本当でもみんなの温かさに助けられてます。覚えた韓国語はちんちゃなうん、わかりますよね。
진짜?
あちょんちょにちょんちょに、오른쪽 왼쪽。
아.
これからですね。あ、いちからじゅうまでの数字、最近覚えました。
ああ、おめでとう。
<laughs> 私の日本にいる娘の方が韓国語喋れます。えっとね、にじゅうにとじゅうはち。
あ、そういうか。
韓国のドラマばっかり見てるんで。あ、でもすごいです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いね、いい、いい、いい。すごい。これで動画が撮れるの？
はい、カメラで。ソニーさんのカメラ使ってます。
えー、すごい。すごいな。
How's, how's the match?
I translate.
You, okay, translate, okay.
Pode falar em português, fala em português.
Não, o jogo foi, achei que foi um bom jogo. Graças a Deus consegui fazer mais um gol e se Deus quiser, vai sair, vai continuar saindo bastante gols aí.
Good game.
Good game.
Thank for God because he one more score. Uh, he think he next game more go, more, more score, more score, more score, more score, more score.
요. 금표 바이바이.
Tchau, Enzo.
Tchau,
Hã?
Bob Translator.
O que que ele falou? Ele falou tchau pro, pro Enzo.
Tchau, Tchau, Que agora tem o Bob, não precisa.
Tchau, Enzo.
Nice, Bob, sim. Translator. Hey, I speak English a little bit, my friend.
Speak Eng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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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think and a good game, but I I need eu preciso melhorar.
I need his best.
I need his best. <clears throat> I need the score. Uh, uh, I I have a training every day training. I need the uh, finalization, shoot.
Uh, okay. Score. Yeah.
I need the heading, but today it's very very game, very game.
Aí tu falou no final? Very, very game.
Very, very bad game.
Muito, muito jogo, muito, muito jogo.
Very, very Very good game.
Very, very, very game. Very, very, very game.
Very good game.
muito, muito game.
Sorry. Very good game. Very good game. 감사합니다.
For me? I think it's good game. No win, but uh, for group I think it's good because uh, more time. My first time uh, forty minutes and uh, Yes, after my injury, for me is new opportunity because uh, I need the same João, more training and uh, more more speed because uh, my condition no no is same last year, no is better, but I, more time.
Ah, after the injury.
I think uh, first game me one hundred percent. 감사합니다.
Good English.
Thank you.
I I uh, Christian music.
Christian music. Because he, he is Christian, me is Christian, and Diogo is
Christian.
Oh, all Christian.
Christian. Hey, Diogo singer too.
Oh.
Que era sem pecado e não me condenou.
Vai, negão, solta o gogó.
Solta mais, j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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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
Nem sempre o que Deus vai fazer tem a ver com o que estou pensando e esperando. E Ele sabe o que é melhor pra mim, Ele sabe.
Ele é Deus. Agora, por quê? Por quê?
O que Ele faz infinitamente mais
do que pedimos, do que pensamos, o que Ele faz
infinitamente mais do que pedimos, do que pensamos.
Caralho, glória a Deus, já.
Basta, mano, ele ficando baixinho, mano.
Why speak I so shy?
Yes, speak. Mais do que pensei, além do que sonhei, surpreendentemente realizou. Mais do que pensei, além do que sonhei, surpreendentemente realizou. Não importa o tempo, não importa a hora, se queres, tudo é possível. O que ele faz infinitamente mais do que pedimos, do que pensamos, porque ele faz infinitamente mais do que pedimos, do que pensamos. Nem sempre. Esqueci. Sorry, sorry. Ai, ai, ai.
We forgot the lyrics.
Nem sempre o que Deus vai fazer. Thank you, God. <laughs> Ele virou pro ar. Ele virou pro ar.
Good voice. Good voice.
Hey, very good. Very good.